안녕하세요. 평범한 미국 생활 평미생 티비입니다. 오늘은 미국 내에서 합법적으로 영리활동을 하면서 자녀들을 공립학교에 보낼 수 있는 E 투 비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E 투 비자는 미국과 경제협력 체결 국가의 국적자에 한해 발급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사람은 E 투 비자를 신청할 자격이 됩니다. E 투 비자는 학력, 경력 등의 제한이 없습니다. 하지만 일정 금액 이상의 투자를 해야 하며 E 투 비자 신청자는 사업체의 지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소유하고 경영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비이민 비자의 카테고리에 속해 있어 E 투 신분을 통한 영주권 취득은 불가능합니다. E 투 비자 발급을 위한 기본 요건은 일. 실질적 투자. E 투 비자의 경우 투자가 실제로 진행 중임을 입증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때 투자액에 대한 절대 금액은 정해져 있지 않으므로 사업 종류에 따라 운영이 충분한 금액이면 인정됩니다. 대부분 이십만 불 이상을 투자해야 E 투 비자 승인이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업체에 따라 오만 불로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미 운영되는 사업체를 인수하는 경우에는 해당 사업체 인수 금액이 실제 시장 가격과 비교하여 고려되고 신규 사업체를 설립하는 경우에는 설립과 운영에 충분한 금액이 해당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E 투 비자 관련 사업체 투자금은 회수가 불가능한 돈으로 진행되어야 투자로 인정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인출이 가능한 통장에 단순히 입금되어 있는 경우 회수 불가한 투자가 이루어졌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또한 미국에서 사업체나 부동산을 매매할 때 이용하는 에스크로 계좌에 매매금이 입금된 상태만으로는 투자가 이루어졌다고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미 매도인의 계좌로 입금이 된 투자금의 경우 입금에 관한 증빙서류를 제출해야 투자금으로 인정됩니다. 또한 실제 운영되는 사업체여야 한다라는 조건이 존재하므로 기존의 사업체를 인수한 경우 인수한 사업체의 세금 신고서와 직원의 월급 신고와 같은 자료들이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어려움이 없지만 신규 사업체를 직접 설립하여 E 투 비자를 신청하는 경우 자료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네, 사업장의 임대계약서와 사진, 실제 고용된 직원에게 월급이 지급된 내역, 은행에서 돈이 지출된 자료, 사업체 운영을 위한 재료비, 공과금에 대한 영수증이 입증자료에 해당됩니다. 이. 최저 한계 투자. 투자자의 가족생계 유지비 수준을 넘어서 충분한 수익이 발생하여 미국 경제에도 어느 정도 기여할 수 있는 재정 상태의 증명이 필요합니다.
사업체의 수익 모두 가족의 생활비로만 충당하기에 급급한다면 이것은 최저 한계 투자가 되므로 비자 발급 및 갱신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생계 유지 목적의 최저 생계비 기업이 아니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고 이 조건이 비자 거절 근거의 가장 대표적인 조건입니다. 사업체의 수익성과 직원 고용을 통한 고용 창출이 실제로 얼마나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문제이며 신규 설립 사업체의 경우 씨피에이가 작성한 사업계획서와 오 개년 추정 재무제표를 통해 충분히 사업성이 있음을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존 사업체를 인수한 경우 이전 세금 기록이 존재합니다. 만약 이전 세금 신고 기록이 좋지 않다면 비자 신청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E two 사업체의 세금 신고 자료 양식에 명시된 총 매출과 지출, 직원 월급, 사장의 월급과 순수익을 검토하여 사업체의 수익성 여부를 결정합니다. 이 순수익이 신청자와 동반 가족들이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금액인지, 순수익이 충분하더라도 직원 고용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신청자 가족의 생계 유지 목적으로 간주합니다. 직원은 영주권자 이상의 현지 인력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직원들의 체류 신분 확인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삼. 합법적인 투자금의 출처. E two 비자의 투자금은 출처가 합법적이고 신청자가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 직접 투자하는 투자금을 말합니다. 투자금이 대출금일 경우에는 부모 혹은 가족에게 빌린 경우는 인정되지 않고 신청자의 재산이나 부동산을 담보로 한 대출금은 인정됩니다. 만약 부모 혹은 가족으로부터 투자금을 빌렸다면 증여신고를 한 뒤 신청자의 자산이 된 이후에는 투자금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투자금이 신청자의 자산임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신청자의 소득증명 및 담보대출의 경우 대출약정서와 같은 서류들이 필요합니다. E two 비자의 경우 투자금이 이비 파이브보다 적고 자녀의 공립학교 입학 및 사업체 운영기간 동안 미국의 합법적 체류 등의 장점이 많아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E two 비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이민법 전문 변호사 등 전문가와 협의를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